수영 중독은 수영 자체에 신체적, 심리적으로 강하게 의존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좋은 운동도 과하면 독이 되는 법이죠. 첫째, 스트레스 해소 수단. 스트레스나 불안을 수영으로 해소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향후 수영을 못할 경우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게 되는데요. 수영을 통해 우울감이 해소되고 불안, 분노를 잠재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피치 못할 사정으로 수영장을 못 가게 되면 금단 증상처럼 무기력이 발생하죠. 수영을 대체할 수 있는 운동 또는 취미생활을 다양하게 만들어라. 둘째, 신체적 부작용. 수영을 과도하게 할 경우 엔돌핀 생성, 기분이 좋아지지만 점점 무리하게 됩니다. 회복 시간 없이 매일 장시간 수영할 경우 근육 피로와 함께 부상 위험성 커지죠. 셋째, 가족관계 단절. 수영 중독의 끝판왕은 바로 수영, 달리기, 사이클로 연결되는 철인 삼종 경기. 동호회에서 입상 뒤 그 경기력을 유지하기 위해 직장도 때려치우고 운동에만 매진한 경우가 있습니다. 동호회에서는 영웅이지만 집에서는 가장 역할도 못하며 눈치 보며 살아갈 수 있지요. 인생의 정답은 없지만 수영 중독이 분명 가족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